일본에서 최초의 여성 총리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자민당 총재 결선에서 다카이치 사나에가 185표를 얻어 156표의 고이즈미 신지로를 제치고 승리했습니다. 의원 내각제인 일본에선 다수당 총재가 총리에 오르기 때문에 이제 임시국회 총리 지명 표결만 남았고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총리 취임이 유력합니다. 하지만 최초의 상징과는 별개로 그녀의 경제와 안보 노선은 일본 정치에서 가장 보수적인 축에 가깝습니다. 엔화와 금리, 안보, 그리고 한일 관계까지 앞으로 무엇이 달라질까요? 오늘은 다카이치 사나에 체제의 일본을 경제와 안보를 중심으로 현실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왜 시장과 언론이 그녀를 주목하는지부터 보죠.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베노믹스를 사실상 계승하겠다는 뚜렷한 신호, 두 번째는 국가안보 이슈에서 강경 이미지를 쌓아왔다는 점입니다. 이 두 축이 겹치면 통화정책, 그리고 재정운용, 대외안보 라인의 방향이 동시에 변할 수밖에 없고 그 변화는 환율, 물가, 증시, 외교 현안에 곧바로 파급이 됩니다. 다카이치는 나라현 출신의 구선 중진으로 총무상과 경제안보상 등의 요직을 거치며 아베 신조 전 총리의 핵심 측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후 역사 문제에선 일관되게 보수적 입장을 밝혀 야스쿠니 신사참배를 이어왔고 그때마다 주변국과 외교적 마찰이 발생했죠. 사회 현안에서는 보수 성향이 더 선명합니다. 선택적 부부별성 도입과 동성혼에 반대해왔고 여성 천황 허용에도 부정적 입장을 유지해왔습니다. 본인 유튜브에서도 부부별성에 대해 신중하거나 반대에 가까운 의견을 직접 밝힌 바 있죠. 그래서 최초의 여성 총리라는 상징과 실제 정책 지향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메울지가 초기 정치의 과제가 됩니다. 여성 인재 등용을 말하더라도 할당보다 능력 논리를 앞세울 가능성이 크고 그만큼 중도 확장에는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한국과의 민감 이슈도 짚어봐야겠죠. 다카이치는 독도에서 일본 정부의 기존 영유권 주장을 강하게 지지해왔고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장관급 참석을 공개적으로 옹호해온 만큼 상징 조치의 수위를 다시 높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야스쿠니 관련 메시지까지 겹치면 한일 관계의 온도는 초기 발언 한두 마디에 따라 급격히 출렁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북핵, 중국과 러시아, 대만 해협 리스크 속에서 한미일 안보 협력의 실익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집권 초반의 다카이치는 당내 결속과 민생에 집중할 요인이 커서 대한국 상징적 도발을 자제할 여지도 큽니다. 결국 경로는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한국 관련 수위를 낮추고 실무 협력을 이어가는 절제 시나리오와 지지층 결집을 위해 수위를 높이는 강경 시나리오. 윤곽은 10월 15일 총리 지명 직후의 초기 메시지에서 빠르게 드러날 겁니다. 이제 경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카이치는 아베노믹스 2.0에 가까운 확장적 재정과 완화적 통화를 선호합니다. 현재 일본 기준금리는 0.5%입니다. 일본은행은 물가와 임금 흐름을 보며 추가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만 글로벌 불확실성과 내수 회복의 속도를 저울질하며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쿄 물가와 전국 코어 CPI가 2%대 중반으로 둔화되는 가운데 엔달러 환율이 147엔 안팎에서 움직이는 지금 다카이치가 금리 인상 속도에 제동을 걸어온 점을 감안하면 시장은 완화 기조의 수명 연장을 기본 시나리오로 보는 분위기입니다. 이 경우 엔화 약세 압력이 커지고 수입 물가를 통해 생활 물가가 다시 자극될 수 있다는 점이 정책 당국의 고민입니다. 외환 측면의 제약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9월 11일 미일 공동성명은 환율을 시장에 맡기되 과도한 변동에 한해서만 개입할 수 있다는 G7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재정과 통화정책은 국내 목표를 국내 수단으로 달성해야 하며 경쟁적 목적의 환율 타겟팅은 금지된다는 점도 다시 못 박았죠. 더 나아가 개입 내역과 외환 보유, 선물 포지션을 최소 월 1회 공개하기로 하면서 스텔스 개입의 여지도 좁혔습니다. 쉽게 말해 일본이 정책 신호로 의도적 엔저를 내세우기는 구조적으로 어려워졌고 개입 역시 방향성을 만들기보다는 변동성 완화용으로만 정당화된다는 뜻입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을 더 풀어 경기를 띄우더라도 대외적으로는 환율은 시장이 결정한다는 약속 때문에 엔화 약세를 노골적으로 유도한다는 신호는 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재정 여력도 넉넉하지 않습니다. IMF 기준으로 일본의 일반 정부 부채가 GDP의 약 235%이고 재무성 추계로도 2025년 말 중앙과 지방 장기 채무 합계가 GDP의 211% 수준으로 잡혀 있습니다. 금리가 조금만 올라가도 이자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방위력 증강과 고령화에 따른 사회보장 지출은 줄이기 어려운 고정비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카이치식 완화 정책과 전략적 재정이 힘을 내려면 선택과 집중이 전제돼야 합니다. 그녀의 공약은 감세, 현금성 지원과 전략산업 투자로 내수를 띄우고 통화 정상화 속도를 늦추는 쪽이라 결과적으로 엔화 약세 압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환경에서는 노골적인 엔화 유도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부 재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책형 펀드, 세액공제, 규제 정비 등으로 민간 자금을 끌어들이는 레버리지 설계, 중장기 재정계획과 부채, 이자 비용 관리 로드맵을 투명하게 제시해서 시장을 안심시키는 커뮤니케이션이 동시에 필요합니다. 이 세 축이 함께 맞물리지 않으면 정책 효과는 금세 희석되고 환율과 물가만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한국 경제에도 직간접적인 파장을 낳습니다. 다카이치의 확장 재정, 완화 선호는 엔저를 통해 일본 제조업의 가격 경쟁력을 밀어줄 수 있어 자동차, 기계, 전기전자 일부 품목에서 한국 기업과의 가격 경쟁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엔저는 한국 내에서 일본 여행과 소비를 늘리고 일본산 수입품 가격을 낮출 수 있지만 중간재 경쟁에는 부담을 남깁니다. 여기에 일본의 위기관리 투자가 반도체, 배터리, 첨단 소재로 깊게 투입되고 일본은행의 점진적 정상화가 병행되면 일본 산업 생태계의 정책 자금이 더 빠르게 스며들 공산이 큽니다. 안보로 시선을 돌리면 큰 방향은 이미 그려져 있습니다.
일본은 2022년 국가안보 전략에서 반격 능력을 공식화했고 2027년까지 방위비를 GDP의 2% 수준으로 높이는 로드맵을 추진 중입니다. 토마호크 등 장거리 타격 수단 도입, 미사일 방어망 고도화 합동성 강화가 핵심인데 다카이치는 이 로드맵을 가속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른바 공격적 방위력으로 표현되는 억지력 강화가 예산, 전력구조, 동맹운용 전반에 더 진하게 반영될 겁니다. 다카이치는 여자 아베라는 별명답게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고 재정으로 경기를 떠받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수록 엔화 약세 압력은 커지고 생활 물가가 다시 달아오르면 정책 딜레마는 확대되며 자민당의 지지 기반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방위력 강화는 예정대로 속도를 내고 사이버, 장거리 타격 역량도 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관건은 말이 아니라 실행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과거 발언보다는 일본 총리가 된 뒤에 행동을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